또 무슨 기상천외한 생각을 하는 거죠? 없어요. 모든 사람이 당신처럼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또 세운 목표를 잊어버리곤 하는 건 아니에요. 당신이 내 앞에서 다짐한 걸 생각해봐요. 다시는 야식을 먹지 않을 거예요. 다시는 밤을 새우지 않을 거예요. 라고 몇 번이나 말했죠? 당신의 다시는 리스트 정도라면 수백 개는 말해줄 수 있겠군요. 그럼 말해봐요. 어떤 목표인데요? 다시 없을? 아, 풍선을 터뜨리는 방법에 대해 말하는 건가? 딱 그 정도 목표군요. 상상도 하지 말아요. 하지만 그 마음과 선물은 칭찬할 만하네요. 하나 칭찬해줬으니까 또 칭찬받길 바라진 말아요. 틈을 타서 장난을 치려는 당신의 의도를 간파하지 않은 걸 다행으로 생각해요. 먼저 말해봐요. 이걸 묻는 건 무슨 의도죠? 당신은 내가 그렇게 허무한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둬야겠는데요. 월간으로는 당신이 완벽한 기획안을 제출했으면 합니다. 연간으로는 당신이 이것저것 잃어버리는 나쁜 버릇을 고치는 거. 하지만 전혀 기대되지 않네요. 자기 자신을 잘 아는군요. 물론 당신은 충분히 그럴 만한 상대지만 당신에게 한 투자를 언제쯤 회수할 수 있을지가 더 궁금하네요. 아마 한평생 가지는 않을 것 같지만.